안경사 국가고시 대비 시기해부학, 이번 시간에는 막성구조 중에 외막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 아래 막성구조는 세 개로 이루어져 있었죠. 세 개의 겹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중에 제일 바깥의 층은 외막이라고 부르고 여기에 해당하는 것은 각막과 공막입니다. 각막과 공막은 외막이라는 위치상의 이름 말고도 섬유층이라는 이름으로도 불리는데 각막과 공막이 섬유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이죠. 각막과 공막의 대부분의 두께를 차지하고 있는 실질이라고 하는 부분이 섬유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섬유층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각막과 공막은 제일 바깥층에 위치하고 있으면서 우리는 육안으로 그 일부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정면에서 눈을 바라봤을 때 제일 앞쪽에 투명한 각막이 보이게 되고 각막 주변으로는 흰자위라고 부르는 하얀색의 공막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제일 바깥쪽에 위치하는 각막과 공막은 같은 성분으로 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림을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각막과 공막이 서로 연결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각막과 공막의 모든 층이 전층이 다 연결되어 있는 것은 아니지만 대부분의 두께를 차지하고 있는 실질 부분이 서로 연결되어 있어요. 자, 위치상 앞쪽에 있는 각막부터 세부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각막의 구조는 앞쪽에서부터 5개의 층으로 나뉘게 되는데 이름은 각막 상피, 보호만막, 각막 실질, 데스메막, 각막 내피 이렇게 5개의 층으로 나뉘게 되죠. 오른쪽에 두께를 비교할 수 있도록 간단하게 그려놨는데요. 지금 보면 두 번째 층과 네 번째 층인 보호만막과 데스메막의 경우 다른 층들과는 다르게 아주 얇은 특징을 보이고 있죠. 각막 실질이라고 하는 가운데에 있는 층은요, 전체 두께의 90%를 차지할 정도로 제일 두꺼운 층이 되겠습니다. 중간 두께를 가지고 있는 것은 각막 상피와 각막 내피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림을 한번 그려보시면서 아, 어디가 제일 두껍고 어디가 얇은 층이구나 라는 걸 파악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각막 상피는 여러 개의 세포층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런 식으로 세포가 층을 이루고 있는데 이 세포들은 계속해서 살아있는 것이 아니고 바닥에서부터 만들어진 세포는 앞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앞쪽으로 이동하면서 제일 표면에 올라온 세포는 눈물 속으로 탈락해서 떨어져 나가게 되죠.
새로운 세포가 만들어지고 이 세포가 탈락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7일이 걸리게 돼요. 그래서 쉽게 생각하면 하나의 세포가 만들어져서 떨어져 나갈 때까지 일주일이 걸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각막 상피는 세포가 계속해서 재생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각막 상피에 손상이 생긴다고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세포가 재생되기 때문에 각막 상피에 흉터는 남지 않고 잘 아물게 되겠죠. 그런데 바로 뒤에 있는 보우만막이라고 하는 이 구조는 재생될 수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 손상이 보우만막까지 침범한 상태라면 이것은 회복되지 못하고 흉터를 남기게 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일 두께가 두꺼운 각막 실질이라고 하는 가운데의 부분은 교원섬유로 이루어져 있어요. 교원섬유라고 하는 건 쉽게 콜라겐 생각하시면 되는데, 교원섬유라고 하는 건 단단하고 질긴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각막과 공막은 교원섬유로 이루어진 섬유층이라고 설명했는데, 단단하고 질긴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일 바깥에, 안구의 제일 바깥에서 안구 자체를 보호할 수 있는 기능도 함께 가지고 있게 되는 것이죠. 특히 각막의 교원섬유는 규칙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규칙적으로 배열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투명한 성질을 가지게 되고 빛이 각막을 통과할 때 깨끗하게 굴절될 수 있도록 투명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제일 안쪽에 있는 각막 내피의 경우는 각막의 뒷면은 방수와 맞닿아 있는데 방수는 99%가 물로 되어 있습니다. 각막 내피가 하는 일은 필요한 성분은 들여보내고 필요 없는 성분은 막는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각막의 실질 부분에 수분이 너무 많이 들어오게 되면 각막이 혼탁해지는데, 각막이 혼탁해지면 투명성을 잃게 되는 것이고 빛이 들어올 때 깨끗하게 전달되지 못하겠죠. 그래서 각막은 투명한 상태를 유지해야 되는 것이고요. 각막에 너무 많은 물이 들어오지 않도록 막아주는 역할을 바로 각막 내피에서 하고 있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각막의 5개 층은 각막의 가장자리에서 누군가와 다시 연결되게 되는데 이걸 이행이라고 얘기하고요. 누구와 연결되고 있는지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앞쪽에 있는 각막 상피의 경우는 결막과 연결되고 있습니다. 각막의 위치를 잘 생각해 보시면 눈의 구조 중에서 각막의 앞쪽에 위치하고 있는 것은 눈꺼풀밖에 없어요. 눈꺼풀의 안쪽은 결막으로 되어 있고 이 결막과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각막 가장자리에서 결막으로 연장되고 있고요. 두 번째 보호만막 같은 경우는 안구를 보호하고 있는 안구집이라고 하는 막과 연결되고 있습니다. 가운데 있는 각막 실질은 공막 실질과 연결되고 있는데 이것이 두께의 90%를 차지하는 만큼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각막과 공막이 모두 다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은 이 실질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죠. 여기서 각막과 공막의 실질이 연결되어 있는데 눈으로 보이는 특징이 조금 다르죠. 각막은 투명하고 공막은 불투명합니다. 같은 성질을 가지고 있지만 하나는 투명하고 하나는 불투명한 이유는 각막 실질은 교원섬유의 배열이 규칙적이고 공막의 실질은 교원섬유의 배열이 불규칙적이기 때문이에요. 데스메막 같은 경우는 여기 이 데스메막의 구조에서 각막의 가장자리 부분에서 더 이상 연결되는 거 없이 그냥 끝나게 되고요. 제일 안쪽에 있는 각막 내피의 경우 뒤쪽에 있는 홍채의 앞면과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전체적인 안구의 구조와 위치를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이해하고 계신다면 이런 이행하는 부분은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림을 통해서 다시 한번 결막의 위치, 홍채의 위치, 각막의 위치, 공막의 위치 이런 부분들을 잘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각막과 공막에서 우리가 또 반드시 봐야 할 부분은 바로 슐렘관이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각막 가장자리 부분 그리고 공막이 시작되는 이 부분에 슐렘관이라고 하는 관이 하나 위치하고 있어요. 왼쪽 그림에서 보시면 홍채 주변으로 둘레로 고리 모양으로 관이 하나, 초록색 관이 하나 보이죠? 이것이 바로 슐렘관이고요. 여기 이 관에는 방수만 들어가 있죠. 이 슐렘관은 방수가 유출되는 공간인데요. 이 방수에 대한 부분은 안구 내용물에서 다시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막성구조 바깥쪽 외막의 대부분의 부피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 바로 공막이고요. 공막의 구조를 보면 3개의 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각막은 5개의 층이었는데 공막은 3개의 층으로 되어 있어요. 제일 바깥쪽은 상공막, 가운데 있는 공막 실질, 그리고 안쪽에 있는 갈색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위치를 표시해주기 위해서 지금 안쪽에 맥락막을 적어놨어요. 그래서 공막의 구조를 여러분들이 안구 자체 모양에서 입체적으로 이해를 하시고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상공막, 공막 실질, 갈색판, 맥락막 이런 순서대로 안쪽으로 이 순서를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에서 얘기했듯이 공막 실질이라고 하는 부분이 공막의 구조 중에 제일 두께를 크게 차지하는 부분이고요. 공막 실질의 주요 내용이 들어있죠. 바로 교원섬유라고 하는 주요 성분입니다. 공막을 섬유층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이 실질이 교원섬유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이죠. 공막은 이렇게 질기고 단단한 교원섬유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안구의 겉껍질에 위치하고 있으면서 안구 자체를 보호하는 역할을 함께 하고 있죠. 각막의 실질과 성분은 같지만 공막 실질에 들어있는 교원섬유의 경우 규칙적인 배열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겉으로 보기에는 투명하지 않고 하얗게 보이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각막은 굴절 매체로서 항상 투명성을 유지해야 되는 구조물이기 때문에 혈관이 존재하지 않고 색소가 존재하지 않은데, 공막이라고 하는 구조에서는 상공막에 혈관층이 분포하고 있고요. 그리고 갈색판에는 색소가 들어있어서 갈색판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각막과 공막이 교원섬유라고 하는 공통점은 있지만 이런 식으로 차이점이 존재하고 있는 부분이죠. 공막은 주요 기능들이 있습니다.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공막 자체가 단단하고 질긴 성질이라 안구를 보호해 준다라는 의미도 있고, 이 질긴 성질을 이용해서 안구 바깥에 근육들이 부착되어 있어서 안구를 이리저리 움직일 때 단단하게 잡고 있는 역할도 하게 됩니다. 오른쪽 그림처럼 근육들이 붙어 있어요. 안구에는 총 6개의 외안근들이 붙어 있고요. 이 외안근들이 수축함으로써 안구를 이리저리 움직일 수 있게 되는데, 이렇게 안구 운동을 할 수 있는 외안근들이 안구에 단단하게 부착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 공막의 또 하나의 역할이 되겠습니다.
안구라고 하는 이 기관에서 안쪽으로 영양분과 산소를 공급해줘야 될 텐데 그에 필요한 것이 바로 혈관이겠죠. 그러면 이 안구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혈관들이 존재해야 되는 거고요. 공막이라고 하는 이 겉껍질에 여러 개의 구멍이 뚫려 있어서 이 구멍을 통해 혈관들이 지나가게 됩니다. 위치는 앞쪽, 그리고 중간에서 약간 뒤쪽, 그리고 시신경이 있는 부분, 이렇게 세 군데로 나누게 돼요. 그래서 제일 앞쪽에는 앞섬모체 동맥이라고 하는 7개의 동맥이 통과하는 구간이 있고, 중간 뒤쪽에는 또아리 정맥이라고 하는 정맥이 4개가 나오는 공간이 있습니다. 제일 뒤쪽에 시신경 주위로 긴 뒤 섬모체 동맥, 짧은 뒤 섬모체 동맥, 그리고 섬모체 신경 같은 동맥과 신경들이 뚫고 나오는 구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의 구간으로 나눠서 혈관들의 이름을 간단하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뒤쪽에서 나오는 동맥은 뒤섬모체 동맥인데 긴 것이 있고 짧은 것이 있어요. 이렇게 구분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막성구조 중에 외막에 해당하는 각막과 공막의 특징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각막과 공막 모두 교원섬유가 실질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섬유층이라고 부르게 되고요. 각각의 배열이 규칙적이거나 불규칙적이어서 투명하고 불투명한 성질을 가지고 있죠. 각막과 공막은 각각 5개 층, 3개 층으로 나뉘어지게 되고요. 특히 각막의 5개 층은 각막의 가장자리에서 어디와 연결되는지 다시 한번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각막과 공막에는 혈관이 적어요. 각막은 아예 없는 무혈관 구조고 공막에는 상공막에만 약간의 혈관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각막은 지각신경이 있어서 각막을 건드리게 되면 아프다 혹은 쓰라리다 이런 느낌이 느껴지게 되죠. 자, 이렇게 각막과 공막의 큰 특징을 정리해 봤습니다.